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의 디정입니다. 내일부터 연휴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연휴의 계획은 잘 세우셨는지요? 내일 모레 토요일 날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에 맞선 주선을 해드리는 날입니다. 또 이런 분 저런 분들이 많이 오시지만 실용적이고 유용한 만남이 되셔가지고 인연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또 방송을 드리는 것은 또 이상한 소식들이 많이 들리는군요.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반드시 회원님들이 알아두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방송을 드립니다. 우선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희 모임에서 70대 중반 되시는 남성 회원님과 50대 후반 되는 여성 회원님께서 재혼을 하셨습니다. 이 여성 회원님께서는 제가 저를 잘 알고 계시고 제가 개별적으로 미팅도 해드렸죠. 그런데 악소문을 듣고 전화를 하셨습니다. 명강회장께서는 지금 전화를 받을 수가 없죠. 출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이 운영진들이 전부 깜빵에 갔다는 소식을 듣고 전화를 하니까 명강회장은 전화를 받지 않고 어떻게 저의 전화번호를 또 찾아가지고 전화를 하셨습니다. 이렇게 또 악소문, 정말 이게 무슨 깜빵은 무슨 깜빵입니까? 저는 건빵은 먹어봤어도 깜빵은 먹어보질 못했습니다. 건빵을 먹어보니까 말이죠. 이거 저녁에 먹으니까 아침에 체중이 팍팍 올라가더군요. 예, 우리 회원님들 차라리 깜빵보다는 건빵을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한 여인이 울고 있습니다. 어느 날 저희 모임에 몇 개월 벌써 됐죠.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하는 사회의 지도층들이 저희 모임에 참석을 주셨죠. 물론 남성분도 그러시고 여성분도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 여성분은 본인의 장단점을 다 이렇게 소개를 한 것 같습니다. 이 남성분이 계속 접근을 해오니까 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나다가 재혼신고, 혼인신고를 하는 게 어떠느냐고 물어봤더니 이 남성분께서는 그냥 이대로 당신의 그 자체가 좋으니까 이대로 우리가 혼인신고하지 말고 평생 동안 같이 가자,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여성분께서는 그 말을 믿었죠. 근데 말씀을 그 톡으로다가 주고받는 내용을 제가 검토를 해보니까 분명히 제가 이 부분은 조심을 해야 될 문제니까 좀 고려해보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분께서는 그 남성분을 믿었던 것 같습니다. 그것까진 좋습니다. 그런데 이 남성분은 이 여성분하고 함께 계속 뜨거운 사랑을 나누면서 또 어떤 여인을 만나러 다녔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건 아무래도 알고 보니까 안 되겠기에 이 얘기를 전하고 분명히 본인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상처가 크기 때문에 이 얘기를 논의를 하였죠. 근데 역시 이 남성분께서는 다 그 질문에 동의를 하였습니다. 어떤 분을 만났다는 것을 말이죠. 그래서 그 여성분에게도 얘기를 전했고 다 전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 여성분하고 서로 관계가 절단되는 그런 어떤 관계가 지속되었습니다. 결국은 이 여성분을 만나지 않고 오빠 동생으로만 남자, 시간이 되면은 서로 다시 만나자, 이런 식으로 그 현실 도피를 하였던 것 같습니다. 이 여성분은 완전히 인생의 삶이 와해가 되고 정신의 축이 무너지고 영혼이 완전히 짓밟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또 어느 한 여인에게 또 다가가고 있죠. 그 여성분에게도 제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 여성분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 이 지금 전에 만나던 여성분에게도 계속 제가 노티스를 줬습니다. 그것은 나중에 떠나겠다는 얘기니까 그 말을 정말 신중하게 생각을 하라고 하라고 했는데 본인이 결단을 한 것입니다. 물론 이분이 사회 지도층이기 때문에 그렇게 믿었던 것 또한 그 사람의 불찰일 수도 있지만은 참 안타까운 사연입니다. 또 이 한 여인에게 다가가고 있는데 이분 역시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여성분은 또 그 남성분에게 또 현혹돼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저희 운영진은 분명히 얘기를 하였습니다. 이것은 안 되는 것이다. 분명히 나중에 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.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참 제가 이 방송을 왜 드리는 거냐 하면은 분명히 이분은 누군가를 만나서는 안 될 사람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여성분들이 조심을 해야 될 점이라는 것을 제가 반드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, 지금 그 만나는 분도 나중에는 저에게 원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. 또다시 이런 아픔을 겪으면 안 됩니다. 제가 어제 방송에 또다시 무너지는 담벼락 밑에 서 있지는 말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안평대군이 역사의 뒤안길로 물러난 것은 책사의 말을 안 들은 것입니다. 그래서 그분은 조용히 사라졌죠. 책사의 말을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었으면 그런 일이 없었겠죠. 저는 책사는 아니지만 회원님들이 누구를 만남의 결정이 있어가지고 길잡이는 되어줄 수 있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싶습니다. 참 이 또한 안타까운 사연입니다. 분명히 이분에게는 문제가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분 직업이나 모든 이분 하는 그 지금 하는 일이나 또 얼굴을 볼 적에 정말 선하게 생겼죠. 그런데 속에는 악마의 귀신이 붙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또 한 가지 제가 말씀을 이 자리를 비롯해서 말씀을 드리는데, 제가 어떤 회원님을 3번 정도 저희 모임에 오시고 또 3번 안에 개별적으로 만남도 주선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또 잘 맞을 만한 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참석을 권해드렸는데 3번을 만났는데 제가 인연을 못 만났으니까 회비를 못 내겠다고 말씀하시더군요. 물론 제가 회비를 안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식사비니까 말이죠. 제가 오시라고 그래가지고 잘 안 되신 분은 회비를 안 받고도 오시라고 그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근데 이분은 노골적으로 근데 3번을 만났는데 못 만났다고 많이 화를 내시더군요. 저는 정말 또 한번 쇼킹했습니다. 3번 만나 와오셔가지고 누구를 만난다면은 다 오시겠죠. 이 또한 제가 그분을 제가 이 자리에서 비방을 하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이 어떤 때는 참 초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제가 이런 이런 사람이라고 소개를 했을 때 일단 만나보겠다고 하셔가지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렇게 나오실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. 식사비에 지나지 않는 회비를 못 내겠다고 하시더라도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하시는 분은 제가 10년 동안 이 모임을 운영을 하면서 처음 보았습니다.
그래도 나름대로는 상당히 경제적으로는 괜찮게 사시는 분 같은데 이러신 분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근데 이런 분은 이렇다고 치고 조금 전에 사회 지도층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지금 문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여인에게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. 결국은 이 가냘픈 여인에게, 외로운 여인에게 뭉둥이 콧구멍에서 마늘을 빼먹듯이 쏙 단물만 빼먹고 또 어느 여인에게 가서 또 뭉둥이 콧구멍을 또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마늘을 뺏기지 않게 해서 코를 꼭 닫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참 안타깝습니다. 그놈의 뭉둥이 콧구멍에 마늘, 참 이 시대에 그거를 빼먹어야 되는 것인지 참 안타깝습니다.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원 에디정입니다. 토요일날 만남 주선 해드립니다. 유용한 만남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